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여기는 군산에 있는 기쁨이네 다육농원이고요. 아유, 이렇게 대품 아이들이 중간중간에 있어서 저희가 눈 요기를 좀 할 수 있죠. 얘는 고스티인가? 고스티? 아니에요? 이거 고스티 아니에요? 이거 고스티. 아이고, 제가 우리 집에서 고스티 굉장히 크게 잘 키웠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이렇게 멋들어지게 있네요. 고스티 있고요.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오시면 여기는 대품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냥 박물관이다 생각하고 오셔서 구경하셔도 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자, 여기 기쁨이네 다육농원이고요. 군산에 있어요. 청암산에 놀러 오셨다가 이렇게 들려서 우리 이쁜 아이들 구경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제가 저렴이 아이들, 자, 이렇게 창, 이름 전 잘 몰라요. 이름 잘 모르니까 여기 가격이 8,000원 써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6,000원. 자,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잠깐만요. 이렇게 조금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이 친구가 창인데요. 이름은 사장님이 적어주실 거예요. 이 친구가 8,000원인데 오늘은 7,000원입니다. 창 7,000원. 자, 이 친구는 화이트 그린인데요. 화이트 그린이 얼굴 한두에 1,500원씩. 자, 이런 아이도 있고요. 목대 있는 아이도 있어요. 언니가 혹시 12짜리 원하면 12짜리 드릴 거고, 아유, 5두짜리 주세요. 3두짜리 주세요. 이렇게 신청하셔도 돼. 얼굴 한 호에 1,500원씩. 자, 아이고, 여기 사치철화 예쁘죠? 자, 이런 아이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사치철화 한번 보여드릴게. 사치철화 이 친구들은 4,000원입니다. 4,000원. 여기 5,000원 써있으니까 4,000원이야. 5,000원 써있는 건 4,000원이고요. 자, 얘는 얼마인가 한번 볼게요. 얘도 5,000원이네. 알았어요? 4,000원. 이 친구는 5,000원 써있으니까 4,000원이에요. 자, 이 친구도 한번 볼게요. 얘는 10,000원 써있다. 잠깐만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친구들은 무조건 4,000원이래요. 여기에 있는 사치철화들은 다 4,000원. 크기 상관없이 이거 4,000원 준다고 하니까 입금순으로 해서 큰 놈, 예쁜 놈 다 찾아갈 수 있어요. 자, 이 친구도 굉장히 예쁘죠? 제가 볼 때는 이 친구 정말 괜찮은 것 같아. 그죠? 이 친구도 괜찮고요. 자, 이 친구도 괜찮아요. 이것도 4,000원. 이것도 4,000원이요. 괜찮죠? 어머, 얘도 4,000원이야.
얘도 4,000원. 아유, 세상에. 오시면 4,000원이야. 오시면 4,000원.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4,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도 얼굴 하나에 1,500원씩이라고 하니까 얼른 득템하셔. 입금 늦게 하면 안 돼. 자, 화이트 그린이. 자, 이 친구는 모리코네. 모리코네고요. 6,000원 써있으니까 오늘은 5,000원이고요. 생장점이 와, 화장한 것처럼 참 예쁘다. 그죠? 모리코네. 오늘은 5,000원입니다. 모리코네. 얘는 머니메이커 금 5,000원인데 오늘은 아이고 4,000원. 1,000원 할인했어요. 자, 이 친구는 봉황이에요. 봉황. 5,000원인데 오늘은 4,000원. 4,000원이고요. 자, 이 친구는 6,000원인데 오늘은 5,000원. 가격대가 조금씩 다르네요. 그죠? 얘도 6,000원인데 오늘은 5,000원. 자, 얘는 스페셜이에요. 스페셜. 자, 14만원인데 오늘은 12만 5천원. 12만 5천원. 12만 5천원 10% 할인했어요, 제가. 스페셜. 스페셜이고요. 마리아 초이스. 자, 이 친구는 마리아 초이스. 13,000원 할인해서 13,000원 할인해서 자, 13만원이니까 11만 7천원. 마리아 초이스. 자, 이 친구가 마리아 초이스예요. 13만원인데 11만 7천원. 자, 이 친구도 11만 7천원입니다. 마리아 초이스예요. 마리아 초이스. 자, 여기 보세요. 에들리스예요. 에들리스. 에들리스고요. 자, 목대 한번 보시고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해 보시면 30만원인데 27만원. 오늘 10% 할인해서 목대 굉장히 커요. 목대가 굉장히 굵고요. 한 몸이고요. 자, 이거는 종이컵으로 제가 비교해 보시라고 이렇게 뒤로 멀찍이 가는 거야. 목대가 굉장히 굵어요. 오늘은 27만원입니다. 27만원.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는 긴잎 적성이에요. 긴잎 적성 6,000원 써있는데 오늘은 5,000원. 둘, 넷, 여섯 개밖에 없어요. 긴잎 적성 5,000원입니다. 5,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얘는 제이드 포인트라고 써있어요. 두 개밖에 없어요. 제이드 포인트 4,000원이니까 아유 3,500원. 3,500원입니다. 자, 이 친구.
3,500원. 자, 이렇게 종이컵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당인 보세요. 당인. 당인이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작은 아이 아닌데 자구가 다글다글 있죠. 자, 이 친구가 6,000원인데 오늘은 5,000원이에요. 5,000원 당인. 자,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 크기 비교 되시죠? 아이고, 제가 가까이 가서 얘를 돌리면 얘가 화면에 너무 꽉 차서 가서 돌릴 수가 없어. 자, 이 친구가 오늘은 5,000원입니다. 5,000원이에요. 당인. 괜찮죠? 아우 세상에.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셔. 오늘 당인 5,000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세요. 아메치스 얘가 6,000원 써있죠? 자, 아메치스 이 친구는 5,000원. 오늘은 5,000원이에요. 근데 수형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이 친구도 6,000원인데 오늘은 5,000원이고요. 5,000원. 그리고 자, 이렇게 또 큰 아이들 있어요. 큰 아이들 있는데 이 친구들은 20,000원 써 있어요. 20,000원 써 있는데 이 친구는 16,000원, 16,000원, 16,000원. 자, 이 친구는 백봉이에요. 백봉 8,000원 써 있는데 자, 오늘은 7,000원이고요. 7,000원 백봉. 여기 보세요. 립스틱 보세요. 립스틱. 아이고, 기쁨이네 다육농원 하면 립스틱. 아메치스, 라울, 그 다음에 엘콘철화 있죠. 자, 이 친구 보세요. 립스틱. 얘가 25,000원 써 있어요. 25,000원 써 있는데 얘가 자구가, 세상에. 여기 보셔요. 자구가 있죠? 여기도 자구 있죠? 얼굴이 3개야. 근데 오늘은 얘가, 오늘도, 아이고, 일부에 이어서 18,000원. 똑같이 18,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엘콘, 이제 철화도 한번 보여드릴게. 얘는 립스틱이고요. 굉장히 큰 아이예요. 이 친구가. 얘가 립스틱 25,000원짜리 오늘 18,000원이고요. 자, 이런 친구도 있고요. 입금 순으로 이쁜 아이들 갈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이 친구는 호빗 당인이에요. 호빗 당인. 호빗 당인인데 가격이 4,000원 써있죠? 4,000원인데 오늘은 3,500원. 자, 10개만 가능하고요. 호빗 당인. 아, 3,500원입니다. 자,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셔요. 자, 이 친구는 홍포도예요. 홍포도. 홍포도 한 몸이고요. 없어. 하나밖에 없어. 얘가 8,000원 써있는데 오늘은 7,000원이고요. 이거 득템하는 거야. 이거 홍포도 요즘에 아이고 많이 비싸진 거 아시죠? 자, 얘는 러블리 로즈 얼굴 4개짜리 3개짜리 막 이렇게 있는데요. 러블리 로즈 얼굴 3개짜리 4개짜리 막 있어도 6,000원짜리인데 오늘은 5,000원이에요. 5,000원. 자, 이런 친구도 있고요. 몇 개 없어요. 그리고 아유, 정말 따글따글해. 따글따글하고요. 얘는 제가 보니까 한 몸이야. 여기 보세요. 한 몸이죠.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5,000원입니다. 오늘 5,000원이고요. 얘는 무슨 눈꽃 선인장인가 얘가? 뭔 선인장인 것 같은데 4,000원 써 있어요. 4,000원 써 있는데 오늘은 3,500원. 3,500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레티지아 한번 보여드릴까? 레티지아. 얘 철화네. 잠깐 레티지아 철화가 10,000원 써 있어요. 10,000원 써 있는데 오늘은 9,000원. 얘는 굉장히 큰 아이예요. 철화, 레티지아 철화 9,000원. 자, 그 다음에 웨스트 레인보우 한번 보여드릴까? 웨스트 레인보우 아닌가? 예. 5,000원이라고 써있네요. 자, 5,000원인데 오늘은 4,000원. 오늘은 4,000원이고요. 군생이에요. 군생. 자, 2두짜리 여기 한 몸이에요. 한 몸. 이렇게 보시면 한 몸이죠? 자, 이 친구 4,000원입니다. 아이고, 여기 엘콘 있다. 엘콘. 얘가 엘콘이 20,000원인데 언니, 제가 엘콘 큰 거하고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얘가 20,000원이에요. 그런데 아이고, 20,000원인데 이거 18,000원에 드릴 수 있어. 이거 가져가려면 자, 여기 기쁨이네 다육농원 하면 엘코온이잖아요. 자, 이렇게 한번 놓고 비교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이거 가격이 20,000원 써있어, 언니야. 얘 20,000원인데 18,000원에 드릴 수 있는데 이 친구를 18,000원에 준다고. 얘가 30,000원짜리예요. 30,000원짜리인데 18,000원에 준다고. 언니가 골라. 얘 가질 거야, 얘 가질 거야. <laughs> 당연히 얘 가져야지. 아이고, 세상에 종이컵으로 비교 또 해줄게요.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종이컵 비교 한번 해보시면 얘가 오늘 18,000원. 18,000원이야. 원래 30,000원인데 18,000원 드리는 거고 얘는 20,000원인데 그럼 얘를 얼마에 줄까? 사장님한테 여쭤볼게요. 언니 너 진짜 잘했지? 언니 이거 10,000원 준대. <laughs> 아유, 내가 못 살겠다. 얘가 기본에 20,000원 써 있어요. 근데 10,000원에 주신다고 하고 얘는 30,000원인데 18,000원을 준대. 잘했쥬? 자, 언니가 선택을 하시는 거야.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하시고 10,000원, 18,000원. 아이고, 정말 잘했죠? 자, 여러분, 이 친구가 롤리폴리래요. 롤리폴리. 8,000원인데 오늘은 7,000원. 롤리폴리. 얼굴이 목대 한번 보셔봐봐. 목대 한 몸이에요. 한 몸. 한 몸이고 8,000원인데 오늘은 7,000원입니다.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한번 해보세요. 롤리폴리. 자, 이 친구는 괴마옥이에요. 괴마옥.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 한번 보시면 얘가 10,000원 써 있어. 언니들 제 손가락하고 비교 한번 해보셔. 굵지요? 자, 이 친구가 오늘은 9,000원이에요. 9,000원이고요. 어머, 여기는 자구 떼어서, 이 자구 떼어서 다른 데다 심으면 또 얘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여기 자구 있는 아이들 많네. 오늘은 9,000원이에요. 굉장히 목대 굵어요. 이런 친구들. 얘는 또 이렇게 갈라져서 두 개가 돼 있네. 자, 이런 친구들 오늘은 9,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트럼펫 핑키 있네. 트럼펫 핑키. 얘가 금액이 얼마일까요? 6,000원이네. 자, 트럼펫 핑키 6,000원인데 오늘은 5,000원입니다. 트럼펫 핑키. 아이고, 우리 초보님들 이거 모르는 분들 계시죠? 저도 몰랐어. 안지 얼마 안 돼. 트럼펫 핑키. 자, 이게 잎꽂이도 굉장히 잘 되고요. 신기하잖아. 제가 잎꽂이 한 거 지금 잘 크고 있어요. 6개 이파리 떼어가지고 와서 제가 하고 있지요. 자, 여러분 여기는 굉장히 다양해요. 다양해서 자, 이 친구가 아까 9,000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친구는 2개 7,000원. 2개 7,000원이고요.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한번 해보시고, 자, 9,000원짜리 하실 건지 2개 7,000원짜리 하실 건지 언니가 선택은 하시는 거야. 자, 이 친구는 괴마옥입니다. 괴마옥이고요. 하트 딜라이트. 하트 딜라이트가 5,000원 써 있는데 오늘은 4,000원이에요. 오늘은 4,000원. 하트 딜라이트 4,000원. 4,000원. 자, 이 친구는 홍멀로고요. 홍멀로. 가격이 6,000원 써 있어요. 6,000원 써 있는데 오늘은 5,000원이고요. 자, 얼굴 2개짜리도 있어요. 아이고, 선택은 언니가 항상 하시는 거야. 얼굴 2개짜리도 있고 하나짜리도 있고 몇 개 있으니까 항상 언니가 신중하게 선택하셔요. 자, 이 친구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고요. 자, 이게 3,000원이래요. 파랑새 3,000원인데 오늘은 2개 5,000원. 2개 5,000원입니다. 파랑새 2개 5,000원이고요. 파랑새 2개 5,000원. 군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파랑새 군생은 10,000원 써 있어요. 10,000원 써 있는데 오늘은 9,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언니들이 이렇게 보시고 어떤 거 할까 고민을 언니가 하셔야 돼. 제가 고민하는 거 아니에요. 자, 이 친구 파랑새 얼굴 3개짜리 군생이고요. 이거 9,000원. 9,000원인데. 와, 이거 진짜 괜찮지 않아요? 내가 가격 잘못 봤나 확인해야 돼. 9,000원 맞아. 이거 10,000원이니까 9,000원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미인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인경. 미인경이 16,000원인데 오늘은 14,000원. 미인경. 14,000원이고요. 자, 아메치스 아까 제가 보여드렸나? 아메치스. 이 친구가 아메치스인가?
어디 한번 보자. 홍미인이네. 얘는 홍미인이다. 가격이 틀려요. 홍미인 30,000원인데 오늘은 27,000원. 이 친구 27,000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얘가 레인드랍. 이거 5,000원이라고 써있는 거야? 사장님, 레인드랍 5,000원 써있는 거예요? 아, 그럼 이거 4,000원. 레인드랍 4,000원입니다. 레인드랍 이거 목대 정말 좋아요. 이거 오늘은 4,000원이고요. 언니, 레인드랍이 하나밖에 없어. 레인드랍 하나밖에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모노케로티스 군생이에요. 모노케로티스 군생 8,000원 써있으니까 오늘은 7,000원이고요. 7,000원. 모노케로티스. 모노케로티스 7,000원입니다. 7,000원이고요. 자, 여기 보세요. 이 레티지아. 레티지아. 하나 2,000원이에요. 3개 5,000원. 레티지아 하나는 2,000원이고요. 3개는 5,000원입니다. 레티지아. 자, 오늘은 괴마옷 굉장히 많이 보여드리죠? 자, 이 친구는 더 큰 아이예요. 대품이고요. 40,000원 써있는데 오늘은 35,000원입니다. 35,000원이고요. 언니들 이거 자구 하나씩 띄어가지고 심어봐. 여기 자구 뗄 때는 항상 하얀 액이 나오니까 조심하셔야 돼. 자, 이거 35,000원. 자, 종이컵 제가 옆에다 놨죠? 자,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셔요. 35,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가 얘는 뭘까요? 제목이 뭘까요? 자, 청키 보세요. 청키. 20,000원 써있는데 오늘은 18,000원입니다. 청키 18,000원이고요. 18,000원. 실루엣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루엣 굉장히 예쁘거든요. 얘가 14,000원 써있네. 실루엣 14,000원이니까 오늘은 12,000원. 12,000원. 얘도 실루엣 12,000원입니다. 이 실루엣이 라인이 굉장히 예뻐져요. 그거를 아시면 진짜 여기에 매력에 퐁 빠질 텐데. 실루엣. 자, 여기 보세요. 아들의 미쳤스. 아들이 미치지 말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이 친구가 아들의 미쳤스고요. 가격 한번 볼게요. 5,000원이에요. 오늘은 그래서 이거 4,000원. 4,000원. 아들의 미쳤스 몇 개 없어요. 4개 있는 것 같아요. 4개. 4개 있어서 4,000원. 아들의 미쳤스. 얘가 굉장히 밥이 따글따글 많아요. 밥이 따글따글 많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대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사장님이 이런 자긍심이 굉장히 강하시잖아. 자, 이런 거는 진짜, 웬만한 농장에 가면 이런 거 없어요. 전시관이나 같은데 그런 데 가야 있는 거야. 이거는 굉장히 큰 거고요. 자, 오늘도 라울이 빠지면 섭섭하잖요. 자, 이거 라울.
목대 굉장히 목질화 돼 있고요. 오래 키운 아이예요. 얼굴이 작아졌다는 건 그만큼 묵은둥이라는 뜻이에요. 자, 목대 보시면 초록색이 아니고 갈색이라고 그랬죠? 갈색인 아이들은 그만큼 오래 키운 아이들. 자, 이 친구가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되시죠? 얘는 18,000원. 18,000원이고요. 조금 작은 아이도 있어요. 작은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 대품은 18,000원이고요. 자, 이 친구는 10,000원. 얘는 5,000원. 자, 대중소입니다. 언니가 선택하세요. 언니가 선택하시고, 자, 이 친구 5,000원짜리도 종이컵하고 비교해보시면 작은 아이 아니에요. 목줄화 돼 있고요. 자, 이 친구 5,000원. 얘는 10,000원. 얘는 18,000원입니다. 선택은 항상 언니가 하시는 거고요. 자, 이 레티지아 얘는 철화 아니에요. 레티지아 철화 아니고요. 가격대 얼른 한번 봐드릴게요. 잠깐만, 10,000원 써있네. 10,000원 써있으니까 얘는 9,000원. 9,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크기 비교 한번 해보세요. 레티지아 9,000원. 자, 이 친구는 백봉이에요. 백봉. 백봉 이쁜 거 아시죠? 자, 이 백봉은 오늘은 4,000원, 5,000원 써있거든요. 자, 오늘은 4,000원이고요. 언니들이 항상 제 영상 시청해주시면 언니가 득템하는 거예요. 그죠? 자, 엘크온차라도 보여드리고 아메치스 한번 보여드리면서 인사할게요. 자, 여러분 득템하세요. 여기 엘코, 아니 엘코온이 아니라 애심 3개 5,000원. 3개밖에 없어. 3개 떨이. <laughs> 3개 5,000원. 아이고, 너무 웃기죠? 플레르 블랑크 한번 보여드릴까? 플레르 블랑크. 자, 가격이 10,000원 써있네. 플레르 블랑크. 가격이 10,000원 써있는데 오늘은 9,000원이에요. 9,000원. 얘도 10,000원 써있으니까 9,000원. 선택은 언니가 하셔. 자, 얘도 10,000원 써있으니까 9,000원이고요. 9,000원. 플레르 블랑크. 플레르 블랑크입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6,000원 써있으니까 오늘은 5,000원입니다. 자, 가격이 6,000원 써있는데 잠깐 다시 확인 정확하게 해야 되죠? 오메, 안 써있네. 어떡하냐. 어? 자, 6,000원 써있대요. 6,000원 써있고요. 오메, 세상에. 얘를 그러면 5,000원이야. 와, 이거 득템이다. 이거 5,000원이고요. 얘가 5,000원이고 조금 큰 아이가 어디에 있는데? 큰 아이가 안 보이네. 어디에 있어요. 하여튼 있는데 이 친구는 5,000원입니다. 자, 수영은 이런 친구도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친구가 5,000원이고요. 대형 아이들도 있는데, 자, 이 친구 제가 밑으로 내려놨어요. 자, 이 친구는 5,000원. 이 친구는 20,000원짜리인데 16,000원. 자, 이렇게 16,000원입니다. 아메치스 굉장히 예쁘잖아요. 밑에 안에 자구 한번 보셔봐봐. 자구가 다글다글하죠? 자, 이렇게 아메치스 16,000원. 이렇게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스노우볼이 또 있네. 스노우볼. 얘가 4,000원인데 오늘은 3,000원이고요. 4,000원이니까 두 개 7,000원. 스노우볼 두 개 7,000원. 자, 이 친구는 칼라 염자. 언니들 틀리면 언니가 다시 정정해줘. 자, 이 친구가 칼라 염자고요. 금이래요, 금. 이 친구는 6,000원 써있으니까 오늘은 5,000원입니다. 5,000원. 자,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고 목대 한번 보시고요. 얘가 한 몸이에요. 한 몸. 한 몸이고, 자, 이 친구를 5,000원에 오늘은 주시고요. 아이고, 볼 거는 정말 많은데 시간은 부족하고 힘들죠? 자, 이 친구는 몽블랑입니다. 몽블랑 8,000원인데 오늘은 7,000원이고요. 아유, 밤이 깊어졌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릴게. 자, 이런 대품들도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멋있는 데가 기쁨이네 다육농원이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큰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여기도 보시면 엘크혼 철화부터 시작해서 백봉. 얘는 무슨, 이건 창이잖요, 창. 자, 예쁘죠? 자, 오늘도 웃는 날, 내일도 웃는 날. 항상 웃는 날 되시고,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많이 웃는 날 되세요. 사랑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오늘은 군산에 있는 기쁨이네 다육농원에서 인사드렸습니다. 사랑합니다.